당신은 왜 그렇게 많은 물건에 둘러싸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지속적인 공허함을 느끼는지 궁금해 본 적이 있나요? 아마도 진정한 행복은 더 많은 것을 쌓는 데 있지 않고 의미와 의도를 가지고 덜 살아가는 데에 있을 것입니다. 일본의 단순함의 대가들이 수세기 전에 발견한 것이며 우리가 이제 막 이해하기 시작한 것은 우리의 환경이 우리의 마음을 형성한다는 것입니다. 과중한 공간에서 살면 우리의 마음도 과중해집니다. 그리고 당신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키는 열쇠가 단순히 당신의 공간을 변형하는 데 있다는 것을 제가 말한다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완벽하게 정돈된 방에 들어갔을 때의 기분을 생각해 보세요. 어깨가 드디어 이완되는 듯한 즉각적인 안도감 말입니다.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이제 매일매일 집의 모든 공간에서 이 감정을 경험하는 모습이 상상해 보세요. 이는 단순한 청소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영혼을 기르는 성소를 만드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고 싶지 않은 진실은 우리가 우리 자신이 가진 물건들에 의해 숨이 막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축적한 과잉은 단순히 물리적인 공간을 차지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정신적 에너지도 소모해버립니다. 필요 없는 모든 물건은 우리에게 주의의 한 조각을 요구하며 우리는 이를 분명히 인식하지 못하더라도 말입니다. 혼란스러운 환경에 들어갔을 때 우리의 호흡이 어떻게 변하는지 주목해 본 적이 있나요? 어떻게 당신의 마음이 즉시 미결 과제, 미뤄진 결정, 각 항목이 의미하는 잊힌 의무들을 정리하기 시작하는지요? 이는 우리가 인지하지도 못하는 채로 매일매일 짊어지고 있는 보이지 않는 무게입니다. 일본의 전통 가정을 바라볼 때 가장 인상 깊은 것은 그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누가 없는지입니다. 공간은 숨을 쉬며 존재합니다. 존재와 부재, 물체와 빈 공간 사이의 리듬이 존재합니다. 존재하는 것과 존재하지 않는 것 사이의 이 춤은 자연스럽게 신경계를 진정시키는 균형을 만듭니다. 변화는 간단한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진정으로 행복하기 위해서 나는 무엇이 필요한가? 사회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광고에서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기쁨과 목적을 가져다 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저는 이러한 원칙을 적용하여 삶을 완전히 변화시킨 가족들을 보았습니다. 수년 동안 불안으로 제대로 잠을 못 이루던 한 어머니는 자신의 방을 간소화하고 예비용으로 보관해 두었던 칠십 퍼센트의 물건을 제거함으로써 마침내 진정한 안식을 찾게 되었습니다. 한 스트레스를 받는 경영자는 서류와 장비로 가득 찬 집안 사무실이 항상 긴장 상태를 유지하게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미니멀한 작업 공간을 창조함으로써 그의 생산성은 증가하고 혈압은 낮아졌습니다. 일본식에서 영감을 받은 미니멀리즘은 거의 아무것도 없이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충분히 사는 것에 관한 것이며 충분히의 의미를 여러분에게 맞게 의식적으로 정의하는 것입니다. 이는 정말로 중요한 것들을 위한 공간을 만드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과잉을 제거하면 마법 같은 일이 발생합니다. 여러분은 명확하게 보기 시작합니다. 주의가 산만해지지 않습니다. 정신적 잡음이 줄어듭니다. 갑자기 여러분은 물건을 관리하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소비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정리하고 청소하고 찾고 유지하고 실질적인 기쁨을 가져다 주지 않는 것들에 대해 걱정하는 데 소모한 시간을요. 생각해 보세요. 기분이 나아지기 위해 무언가를 구매한 적이 얼마나 있나요? 그러나 그 좋은 느낌이 제품을 개봉하는 데 필요한 시간보다 짧았던 경험은 얼마나 많습니까? 새로운 것, 더 많은 것을 추구하는 것은 결코 완전히 채워지지 않는 갈증과 같습니다. 마치 바닥에 구멍이 뚫린 컵에 물을 쏟는 것과 같습니다. 내면의 평화로 가는 길은 이 불편한 진실을 인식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지속적인 행복을 구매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그것이 자연스럽게 피어나도록 조건을 만들어줄 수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본적인 조건 중 하나는 공간, 즉 물리적이고 정신적인 공간입니다. 주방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집의 중심인 이 공간에 지금 들어가 보세요. 상상 속에서라도 좋습니다. 무엇이 보이나요? 기구로 가득 찬 작업대, 거의 사용하지 않는 것들도 있나요? 당신이 정확히 무엇이 들어있는지조차 모를 만큼 가득 찬 캐비닛. 이런 혼란스러운 공간에서 음식을 준비할 때 우리는 우리의 식사 안에 그 혼란을 가져옵니다. 일본의 미니멀리스트 원칙에 영감을 받은 주방은 꼭 필요한 것만 갖추고 있지만 각 아이템은 기능성과 아름다움을 중시하여 신중하게 선택됩니다. 표면은 대체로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으며 매일 사용하는 몇 가지 아이템만이 눈에 띕니다. 이는 청소를 쉽게 할 뿐만 아니라 요리를 거의 명상적인 실천으로 만들어줍니다. 각 동작이 자연스럽고 유창하게 이루어지는 공간에서 식사를 준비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각 아이템이 정확히 어디에 있는지 알고 시각적으로 주의를 분산시킬 만한 요소가 없는 공간에서 말이죠. 이것이 음식과의 관계를 어떻게 변화시킬까요? 테이블 주변에서 나누는 순간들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까요? 이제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연결과 휴식이 전념해야 할 이 공간은 종종 오락의 창고가 되어버립니다. 점점 더 커지는 텔레비전, 오디오 시스템, 게임 콘솔, 그리고 수년 동안 쌓아온 장식들이 우리가 현재의 모습과 여전히 연관된 것인지 의문 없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일본의 단순함에서 영감을 받은 거실은 눈의 휴식을 허용하고 마음을 진정시키는 빈 공간, 즉 네거티브 스페이스를 우선시합니다. 가구는 낮게 배치되어 넓은 느낌을 줍니다. 각 아이템은 기능적이며 장식은 최소화돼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의 계절적 꽃꽂이, 마음을 진정으로 감동시키는 예술 작품 또는 공간에 생명을 불어넣는 식물들입니다. 시각적 자극을 줄이면 자연스럽게 현재 순간에 더욱 집중하게 됩니다. 대화는 더 깊어지고 휴식은 더욱 회복됩니다. 불편한 침묵이 아닌 오히려 영양이 되는 고요함이 찾아옵니다. 방은 아마도 가장 중요한 공간이 변하는 데 필요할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약 삼분의 일을 보내는 곳이며 우리의 잠재의식이 하루의 경험을 처리하는 곳이고 우리의 몸이 회복되고 재생되는 공간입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방을 부차적인 공간으로 여기며 사용하지 않는 옷, 읽지 않는 책, 우리의 의무를 끊임없이 떠올리게 하는 미완성 작업 등으로 가득 차게 두곤 합니다. 진정으로 평화로운 방은 필요한 것 이외에는 거의 없습니다. 편안한 침대, 현재 읽고 있는 책과 간단한 조명이 놓인 작은 침대 옆 탁자. 색상은 부드럽고 자연의 요소를 떠올리게 합니다. 질감은 만질 때 기분이 좋습니다. 전자기기는 눈에 띄지 않으며 특히 일이나 소셜미디어와 연결되는 기기는 보이지 않아야 합니다. 방은 오직 휴식과 친밀감을 위한 성격이 됩니다. 그런 공간에서 잠이 드는 것이 어떤 기분일지 생각해 보세요. 그곳에서는 아무것도 당신의 주의를 끌지 않으며 시선이 미완의 작업에 대한 기억과 마주치지 않고 당신의 몸은 본능적으로 이곳이 평화의 장소라는 것을 이해합니다. 웰빙에 대한 고려에서 종종 간과되는 욕실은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본 전통에서는 목욕이 단순한 신체 청결뿐만 아니라 마음과 영혼을 정화하는 의식이기도 합니다. 이는 자신과의 재접속을 위한 신성한 순간입니다. 미니멀리즘 원칙으로 변모한 욕실은 제품의 과잉을 없애며 기대만큼 효과가 없던 반쯤 비어있는 샴푸병, 비상시에 쓰려고 보관한 무료 샘플, 미용 산업이 우리가 필요하다고 설득한 수많은 제품들을 제거합니다. 대신 우리는 정말로 사용하고 좋아하는 것만 남겨두며 직관적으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표면은 깨끗하게 유지되어 매일 청소하기가 용이합니다. 작은 습기에 강한 식물이나 매끄러운 돌과 같은 자연 요소는 편안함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이 공간에 들어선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것이 당신의 하루 시작 방식에 어떻게 변화를 줄까요? 이 공간을 변화시키는 원칙은 집의 어떤 공간에도 결국에는 삶의 모든 영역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이는 의식과 의도에서 시작하여 자연스럽게 확장되는 과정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관찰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관찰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공간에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이러한 물건들이 당신에게 어떤 감정을 주는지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판단하지 마세요. 그저 알아차리세요. 수년간 열어보지 않은 책으로 가득 찬 책장이 당신에게 편안함을 주나요? 아니면 무거운 짐을 지게 하나요?
그 기념품 모음이 소중한 기억을 불러일으키나요? 아니면 단순히 공간을 차지하나요? 두 번째 단계는 부드럽고 정직하게 질문하는 것입니다. 이는 내게 도움이 되나요? 현재 내 삶의 아름다움이나 유용함을 가져다 주나요? 오늘 이를 발견한다면 집으로 가져오고 싶을까요? 세 번째 단계는 가장 도전적이면서도 해방감을 주는 단계입니다. 놓아주는 것입니다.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것을 제거하세요. 그 역할을 해준 것에 감사하고 누군가에게 더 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놓아주세요. 이 과정은 완벽함에 대한 것이 아니라 진전을 이루는 것입니다. 장식 잡지에서 나온 것 같은 공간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웰빙을 지지하고 당신이 진정 누구인지를 반영하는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당신이 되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라 진정한 당신을 반영하는 공간을 말입니다. 일본의 원칙에서 영감을 받은 미니멀리즘의 아름다움은 바로 불완전함을 수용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무균 상태의 완벽한 공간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가끔의 혼란과 예측 불가능한 삶을 수용하는 환경을 원합니다. 우리가 의도적이고 단순한 지점에서 시작하면 자연스러운 삶의 혼란이 우리를 그렇게 쉽게 압도하지 않게 됩니다. 사물의 사용과 나이를 보여주는 것에 대해 깊은 지혜가 있습니다. 시간이 남긴 부드러운 자국이 있는 테이블은 함께 나눈 식사, 이루어진 작업, 살아온 순간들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태양에 의해 부드럽게 바래진 천은 계절의 흐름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감상은 우리도 끊임없이 변화하는 존재라는 것을 상기시켜주며 사랑과 존경을 받을 자격이 완벽함에 있지 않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의식적인 소비의 실천은 이 여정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충동적으로 구매하기보다는 우리는 새로운 구매에 대해 질문하게 됩니다. 이것이 정말로 내 삶의 가치를 더할까? 이것이 내가 누구인지, 내가 되고 싶은 사람과 일치하는가? 이러한 인식은 물질적인 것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활동, 약속, 심지어 우리가 키우는 관계에도 동일한 원칙을 적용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아니오의 가치를 인식하게 됩니다. 이는 거절로서가 아니라 본질적인 것을 보호하는 수단으로 말이죠. 감사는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싹트게 됩니다. 우리는 적게 살지만 더 의도적으로 살아갈 때 각 사물, 각 순간, 각 연결이 더 소중해집니다. 우리는 여전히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 더 깊은 감사를 느끼게 되고 아직 가지지 않은 것에 대한 끊임없는 동경 대신 말이죠. 일본의 일상에서 영감을 받은 강력한 실천 중 하나는 매일의 청소의식입니다. 이는 수행해야 할 힘든 과제가 아니라 자신의 공간과 넓게는 자신을 돌보는 행위입니다. 공간을 정리하고 청소하며 재정렬하는 데 할애하는 몇 분은 적극적인 명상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다섯 분을 할애하여 침대로 주의를 기울여 정리하는 것으로 시작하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시트의 질감, 이불의 무게, 베개의 부드러움에 집중하며 말입니다. 이러한 간단한 행위는 하루의 돌봄과 주의의 톤을 설정해 줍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아마도 집안을 정리하는 데 열 분 정도 할애해 보세요. 완벽함을 추구하기보다는 평화로운 환경에서 깨싱할 수 있도록 조건을 만드는 것에 초점을 맞추세요. 물건들을 제자리로 돌려놓고 주방 표면을 깨끗이 청소하고 새로운 하루를 맞이할 준비를 하세요. 이런 작은 의식들은 존재감과 의도를 가지고 수행될 때 일상적인 작업들을 자기 돌봄과 자신의 공간에 대한 존중의 실천으로 변모시킵니다. 그것들은 리듬을 만들고 활동과 휴식, 노력과 항복의 춤을 만들어줍니다. 이 여정을 계속하면서 미세하지만 깊은 변화들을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과도함에 가려지지 않을 때 결정들은 더 명확해지고 끊임없이 산만하지 않을 때 감정은 더 쉽게 처리됩니다. 진정한 연결을 위한 물리적이고 감정적인 공간을 만들어줄 때 관계는 더욱 깊어집니다. 이 접근법의 진정한 힘은 그 단순함에 있습니다. 특별한 도구나 이니셜 지식, 큰 자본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뿌리 깊은 습관에 의문을 제기할 용기와 사회적 기대에 도전할 용기, 그리고 자신의 웰빙에 대한 헌신이 필요합니다. 작게 시작하세요. 아마도 한 개의 서랍에서부터, 혹은 작업 책상에서부터, 또는 항상 물건이 쌓이는 주방의 그 구석에서부터 시작해보세요. 아직 집안의 나머지 부분에 대해 걱정하지 마세요. 그 단 하나의 공간을 완전히 주의 깊고 정성스럽게 변화시키세요. 변화된 공간에서 당신이 어떻게 느끼는지 관찰하세요. 당신의 에너지, 정신적 명료성, 기분의 변화가 있는지를 확인하세요. 이 경험이 다음 단계로 자연스럽게 나아가도록 허용하세요. 이 여정은 선형적이지 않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혼잡이 다시 찾아오는 날들이 있을 것입니다. 오랜 습관이 다시 나타나는 순간들도 있을 것입니다. 삶이 불가피한 불확실성과 가끔의 혼돈과 함께 일어나는 시기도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실패가 아닙니다. 그저 과정의 일부분일 뿐입니다. 진정한 실천은 끊임없는 완벽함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게 단순함과 의도성의 길로 돌아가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벗어난 것을 인식하고 판단 없이 우리의 행동을 우리의 가치와 재조정하는 것에서 그 의미를 찾습니다. 외부 환경이 변화함에 따라 당신은 내면의 세계에서도 그에 상응하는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생각이 더 명확해지고 감정이 더 안정적이 되어갑니다. 결정은 더 진정한 자아와 일치하게 됩니다. 이 접근법은 우리에게 깊은 진리를 가르쳐 줍니다. 자유는 더 많은 선택지를 가지거나 더 많은 가능성을 가지는 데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자유는 우리 삶에서 공간을 차지할 자격이 있는 것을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데서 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집에서, 우리의 마음에서, 혹은 우리의 심장에서 필요하든지 관계없이 말이죠.
일본의 원칙에서 영감을 받은 미니멀리즘은 이러한 자유로 나아가는 길을 제공합니다. 그것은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 존재와 인식, 의도의 지속적인 실천으로서의 과정입니다. 당신이 정말로 당신을 반영하는 공간에서 깨어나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각 사물이 목적이 있거나 진정한 아름다움을 가져다주는 곳, 숨 쉴 공간, 움직일 수 있는 공간, 단순히 존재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곳. 눈을 뜨는 순간 첫 번째 감정이 압도감이 아닌 평화인 곳입니다. 그 공간은 존재합니다. 언젠가 먼 미래에 모든 것이 정리될 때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매일 하는 작은 선택들을 통해 있습니다. 당신이 유지하기로 결정한 것과 놓아주기로 결심한 것, 그리고 당신의 환경에 주는 관심과 나아가 당신의 내면의 삶으로 이어지는 주의를 통해 말이죠. 초대가 열려 있습니다. 단순화하여 증대시키기, 축소하여 확장하기, 놓아주어 받아들이기. 그것은 경직된 공식이 아닌 당신의 독특한 삶, 당신의 특정한 필요, 당신의 개인적 표현에 맞추어 조정되는 유연한 길입니다. 당신의 환경에서 시작되는 변혁은 결국 당신의 삶의 모든 영역으로 확장됩니다. 당신은 소유하는 것뿐만 아니라 시간, 에너지, 주의력이라는 무한히 더 귀중한 자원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도 질문하게 됩니다. 많은 압박감, 더 많은 것을 소유하고 더 많은 것을 이루고 더 나은 사람이 되라는 압박감, 이 내면의 진실과는 어울리지 않을 수도 있는 외부적 구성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인식 속에서 당신은 성공과 행복을 자신의 기준으로 정의할 수 있는 자유를 찾습니다. 이 여정에서 나오는 것은 단순히 더 잘 정돈된 집이 아니라 더 진정한 삶입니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 의미 있는 연결, 개인적 성장, 단순한 기쁨의 순간, 주변 세계에 대한 진정한 기여를 위한 공간이 있는 존재입니다. 이러한 원칙을 채택한 많은 사람들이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서 유의미한 개선을 보고한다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스트레스 감소, 더 나은 수면, 더 많은 명확성, 지속적인 에너지. 우리의 삶을 압도하는 과잉을 제거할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우리 자신을 본래의 리듬, 즉 몸과 마음의 기본적인 필요에 다시 맞추게 됩니다. 이 접근법은 우리를 잊혀져가는 고대의 지혜와 다시 연결시켜줍니다. 그것은 충분함이 보물이라는 아이디어입니다. 만족이 일상적인 실천이 아니라 소유나 성취를 통해 도달하는 상태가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철학자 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완전해지기 위해서는 먼저 비어있는 것을 허용하라. 이 진리는 세기를 넘어 문화 속에서 메아리칩니다. 우리가 공간을 만들 때 우리의 집, 마음, 그리고 마음 속에 새로운 것, 진정한 것이 나타날 수 있도록 허용합니다. 단순함을 향한 이 여정은 역설적으로 물질적이지 않은 부로 향하는 여정입니다. 경험적 부, 즉 완전히 살아있는 순간, 분산되지 않은 주의 지속적인 방해로 희석되지 않은 연결의 부입니다.
이 길을 가면서 기억하세요. 목표는 완벽이 아닙니다. 흠잡을 데 없는 쇼룸을 만들거나 엄격한 규칙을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목표는 당신의 최선을 끌어낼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가장 깊은 가치들을 지지하고 당신이 정말로 살고 싶은 삶을 용이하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작하세요. 더 많은 시간, 더 많은 에너지, 더 많은 지식이 생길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당신이 가진 것을 있는 곳에서 시작하세요. 매일 마주치는 작은 공간을 선택하세요. 아마도 당신의 작업 책상 혹은 침대 옆 탁자, 아니면 항상 물건이 쌓이는 주방 조리대의 한 부분일 것입니다. 그 공간을 완전히 비우세요. 주의 깊게 청소하세요. 그리고 의도적으로 진정으로 그곳에 속하는 것만 다시 올려놓으세요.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 진정한 아름다움을 주는 것, 당신의 일상을 복잡하게 만들지 않고 용이하게 하는 것, 변화된 공간에서 당신이 어떻게 느끼는지 관찰하세요. 이 경험이 당신에게 영감을 주어 계속 나아가도록 하세요. 한 번에 하나의 공간씩 당신의 고유한 여정을 존중하며 당신의 속도로 진행하세요. 우리가 추구하는 단순함은 결핍이 아니라 존재입니다. 결핍이 아니라 다른 유형의 풍요, 명확함, 공간, 내적 평화의 풍요입니다. 이는 방해를 줄이고 연결을 늘리라는 초대입니다. 소음을 줄이고 의미를 더하세요. 사회가 당신에게 필요하다고 말하는 것보다 당신의 마음이 본질적이라고 하는 것을 더하세요. 이 여정에서 당신은 단순히 물리적 환경을 변화시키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의 주의력, 에너지, 그리고 지속적으로 반응하는 대신 의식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을 되찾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더 의도적이고 더 조화로우며 더 진정한 삶을 위한 조건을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일본의 원칙에서 영감을 받은 미니멀리즘의 진정한 약속은 특정한 미학이나 따라야 할 규칙의 집합이 아니라 자신에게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을 재발견하는 것입니다. 내면의 평화, 감정적 명확성, 그리고 영적 자유가 자연스럽게 꽃피울 수 있는 물리적이고 정신적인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초대가 열려 있습니다. 길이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간단한 한 걸음에서 시작됩니다. 주변을 새롭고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고 질문하는 것입니다. 내가 행복하기 위해 정말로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진정 중요한 것을 위해 무엇을 놓아줄 수 있을까? 당신이 발견하게 될 답은 종종 당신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적습니다. 그리고 그 발견 속에 어떤 물질적 소유물도 제공할 수 없는 자유의 씨앗이 있습니다. 이 축복받은 비디오를 공유하여 당신과 나처럼 다른 사람들에게도 다가가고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우리의 믿음 공동체의 일원이 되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채널을 좀 더 지원하고 싶다면 우리 채널의 멤버가 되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여러분의 탐색을 계속할 수 있도록 두 개의 비디오를 여기 남깁니다. 감사하며 하나님이 모든 분들을 축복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